사실은 실존 인물들의 캐릭터들을 물론 에, 근간을 두고 어, 캐릭터들을 시나리오상에서도 구축하려고 최대한 노력을 했고요. 그런데 이제 아무래도 어, 제가 설정했던 어, 손기정의 캐릭터는 조금 어, 마초 같은, 그리고 조금 더 어떻게 보면은 고집도 더 세고 자존심도 강하고 어, 그런 그런 어떤 손기정 선생님의 얼굴. 그래서 조금 어, 서윤복의 입장에서 보면 좀 더 엄격한 잣대가 아주 강한 아버지 같은 느낌의 어떤 캐릭터를 부과했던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남성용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어, 옆에서 선배로서 조금 더 어, 엄마처럼 이렇게 좀 어, 손기정 선수에게도 조금 더 이렇게 에, 어려운 부분이 발생을 했을 때 그것을 해결해주고 좀 더 어, 응원해주는, 그리고 서윤복 선수에게도 위기나 어려움이 닥쳤을 때 조금 더 어루만져주는 어, 그런 엄마 같은 이런 느낌이었던 거죠. 그래서 그 세 분의 캐릭터들의 어떤 그 운용 조합들을 통해서 어, 너무 한쪽으로 치우치지 않고 세 분의 어떤 그런 그 하나의 목표를 향해서 달려가는 세 사람의 모습들을 조금 더 극적으로 그리는데 예, 도움이 됐던 것 같습니다.